이천이십사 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 K를 유리수 Q 위에서 엑스 이십삼 승에 마이너스 팔십팔의 분해체라고 합시다. 자, 그럼 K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바로 Q에다가 요, 요걸 이제 F라고 뒀을 때 F의 근이 들어가겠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고 Q가 이렇게 내려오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때 차수 K, 그 Q의 차원을 말해라. 그리고 K와 E, 그리고 E와 Q를 뺀 게 이제 마이너스, 아니, 천십의 양의 약수이고 Q와 K, E 사이에 있는 중간체, 이 체의 개수를 풀이 과정과 함께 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기본 개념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예를 들어 어, xn승 플러스 마이너스 a가 a의 근을 이제 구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u를 특수해라고 둘게요. 그리고 젤타는 이의 i n분의 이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근은 어떻게 되냐? 모두 u, u의 젤타, u 젤타 제곱 쭉쭉 가서 u의 젤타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가 이제 xn, xn 플러스 마이너스 a의 근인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적용시켜 볼게요. 자, 지금 n은 이십삼이겠습니다. n은 이십삼이면 여기에 있는 들어갈 수 있는 특수해는 바로 이십삼 루트 팔십팔, 네, 팔십팔에 이십삼 제곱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이십삼 승 하고 마이너스 팔십팔 하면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u를 팔십팔에 이십삼 제곱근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될 수 있는 것은, 아, 젤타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젤타는 바로 n이 지금 이십삼의 역할을 하고 있죠. 이의 i 이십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u, u 젤타 쭉쭉 가서 n이 이십삼까지니까 우리는 엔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되니 이십이까지 가겠죠. U 젤타 이십이까지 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 k라는 것은 바로 분해체니까 q, u, u 젤타 쭉쭉 해서 u 젤타 이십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은 바로 qu 젤타가 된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qu, q 젤타를 밑에 둘 수 있고 이것의 소체인, 아, 이것의 이제 부분체인 q를 밑으로 둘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이쪽은 Degree I R R U하고 Q 위에서죠. Q 위에서 U의 최소 다항식인데 우리가 지금 이것을 엑스 이십삼 승 마이너스 팔십팔 이거라고 하면 monic이 되고, 그리고 이 U가 우리 근으로 구해놨으니까 근도 되고 아이젠스타인 이제 십일에 대해서 기약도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십삼이 되겠다. 자, 그리고 이것은 좀 공식을 외우면 조금 좋아요. 이 Q랑 Q 델타에다가 Q. 자, 이것을 이제 계산할 때 여기에 이제 차원은 바로 그 phi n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Phi n. 지금 우리는 이 xn승에 대해서 하는데 xn이 우리는 지금 xn승이 이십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phi n이 바로 phi 이십삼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Phi 이십삼은 이제 이십삼이 소수이니까 바로 이십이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서로 소면 이 부분은 바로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이십삼, 이쪽이 이십이가 된다는 것도 알겠습니다. 이십삼, 이십이. 자, 그래서 이게 어쨌든 지금 우리가 K를 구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K에서 Q, K에서 Q의 차원은 바로 이제 이십이 곱하기 이십삼 하면 얼마인가요? 어, 오백육이 되겠죠. 오백육이 되겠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제가 적어 두겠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구했던 게 이제 오백육이 되겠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자, 요것을 먼저 말했죠. 그래서 한번 그려봐 주도록 할게요. K가 있고 E가 있고 Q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푼 거에서 이 부분은 바로 오백육, 즉 이십이 곱하기 이십삼 하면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얼마인가 이십삼이죠. 참에서 오백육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천십 때문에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케이이 요 부분과 요 부분의 차가 천십의 이제 약수, 양의 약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K, Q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E랑 Q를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안에 있는 거니까 어쨌든 케이이든, 아, 여기가 E, Q가 아니죠. E죠. 죄송합니다. 케이이겠습니다. 자, 여기든 여기든 요거의 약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될 수 있는 것도 여덟 가지, 여기도 여덟 가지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큐가 될 수 있는 것은 저것의 약수이니까 바로 일, 이, 십일, 이십이, 이십, 이를 곱하면 사십육, 십일 곱하기 이십삼 뭐 쭉쭉쭉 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요 부분과 요 부분을 곱한 게 바로 요 숫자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큐가 만약에 일이라면, 여기 부분이 일이라면 이쪽이 오백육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응해서 적어보면 오백육이 되고, 만약에 여기가 이라면 여기는 십일 곱하기 이십삼, 즉 이백오십삼이 되고, 맞죠? 자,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십일이 된다면, 여기가 십일이 된다면 사십육으로 대응이 될 것이고, 여기가 이십이가 된다면 바로 이십삼과 대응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십육이랑 대응이 되면, 사십육이 대응이 되면 여기는 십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대응되는 거를 조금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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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 일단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문제를 다시 보면, 자, 이 두 가지를 뺀 게 일단 양이 돼야 돼요. 그럼 양이 돼야 되는 거면 위에 게 더 커야 된다는 소리죠. 자, 이십삼하고 이십이 보면, 어, 일이 나오니까 되고, 십일하고 사십육은 빼면 이제 음수가 나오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여기는 이제 아예 볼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빼준 값을 또 대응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빼준 값은 첫 번째는 오백오, 두 번째는 이백오십일, 세 번째는 삼십오, 그리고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겠고, 이거는 이렇게 뺀 거죠. 여기를 또 간단히 그냥 이렇게 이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뺀 겁니다. 뺀 거. 뺀 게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근데 이게 어떤 거에 약수가 돼야 된다 했냐면 천십의 약수가 돼야겠죠. 그럼 천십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것은 오백오와 일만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안 되겠죠. 자, 이때가 우리 오백오랑 일을 만들어주는 이의 이제 개수를 구해야 되는 거겠죠. 자, 이의 개수를 어떻게 구하냐? 만약에 이게 일이라고 해봅시다. 일이면 당연히 이는, 어, Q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이제 이는 바로 Q밖에 없겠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한 개 있겠다 하고 여기만 구해주면 되겠죠. 이 부분들을 살짝 아래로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자, 요것은 이랑 Q가 이십이일 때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이십이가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갈로아 군을 한번 만들어 줘 보도록 할게요. 그럼 G, K over Q가 이쪽에 와 있고, 그리고 이에 대응되는 게 또 오겠죠. 바로 G, K, E가 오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바로 갈로아군, 갈로아 확대체가 되니까 이것의 위수는 바로 이제 오백육인 걸 알 수 있겠죠. 즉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삼.
자, 써줄게요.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항등이 있겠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가 될 수 있는 거를 지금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가 될 수 있는 것은 이쪽이 될 수 있는 걸 물어봐야겠죠. 자, 근데 우리 지금 이십이인 걸 여기 알고 있고 그렇다 보면 이십삼인 거를 알 수 있겠죠. 이제 여기를 알려면 우리는 위수가 이제 위수가 이십삼이 되는 부분근의 개수를 개수를 우리가 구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도 이십삼이 있고 이십삼은 어, 소수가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실로우 정리를 조금 사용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엔 이십삼을 구해야겠죠. 엔 이십삼이란 바로 실로우 이십삼에 대한 부분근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엔피를 했을 때 엔피는 어떻게 됐나요? 바로 피케이 플러스 일이고 이게 바로 이 나머지들을 나눠줘야 됐죠. 맞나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지금 피가 이십삼이죠. 이십삼 케이 플러스 일이고 어떤 걸 나눠야 된다? 이 나머지들을 나눠줘야겠다. 이십이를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걸 적어주면 이십삼 케이 플러스 일이 바로 이제 이십이를 나눠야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엔 이십삼은 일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부분근 개수가 일이 되고 이쪽 부분이 한 개이니까 총 요거와 요거 두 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